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쉐보레의 더넥스트스파크 일 점 영 엘티 플러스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등록한 십육 년형 차량이고요. 사고 전혀 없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다크 그레이의 이 깔끔한 이 차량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넥스트 스파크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버튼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으로 보시면은 브이디씨 on off 버튼과 라이트 조절하는 다이얼 있고요. 그리고 시티 모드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사백사십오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당연히 보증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쪽으로 와보겠습니다. 핸들 덮개도 이렇게 깔끔하게 씌워 놓으셨고요. 그리고 핸들 스티어링 리모컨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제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한 칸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 순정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그 밑으로는 에어컨 수동이지만 에어컨 컨트롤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운전석, 보조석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뒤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경차기 때문에 뭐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어지간한 작은 짐들 이런 거 실으실 때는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클리닝 완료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진 소음이나 떨림도 들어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뭐 약간의 흠집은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판 상태도 제가 둘러봤을 때는 뭐 크게 뭐 기스라던가 돌빵, 뭐 문콕 이런 거 보이지 않고 외판 관리도 아주 잘하신 차량입니다. 자, 보조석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뒤쪽 테일램프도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보조석 뒤쪽 테일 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이렇게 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시니까요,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운전 잘 못하시는 분들 주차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쉐보레 더넥스트스파크 일 점 영 엘티 플러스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